다빈치형 인재 전형으로 중앙대학교 영어영문학과에 입학한 이신입니다. 저의 진로사항은 국제부 기자, 국제기구 종사자, 그리고 글로벌 기업 통역사로 변화했지만 모두 글로벌 문화 콘텐츠와 관련한 분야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저는 사람들과 교류하며 소통하고 또 정해진 목표치를 이루어내는 과정을 가치 있게 여겼기 때문에 기획 및 총괄의 포지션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1학년 당시에는 사람들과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가장 최전방의 직업은 언론 분야라고 판단하였고 자연스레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를 희망하게 되었습니다. 언론 분야를 희망하면서도 교내 활동은 한 가지 분야에만 국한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주제, 또 다양한 사회 문제들을 다루어 저의 역량 자체를 키우고자 노력하였는데요. 학년이 올라가서는 사람들과 소통하고자 하는 범위가 좀 더 확장되어 세계적이길 희망하게 되었고, 동시에 영어의 중요성도 인식하게 되면서 자연스레 국제기구 종사자, 국제학과에 관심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또한 기획 및 총괄의 역할을 진로사항으로 결정하기에는 직업상 모호했고, 또 현실적으로 개인의 특정 전문 소질이 필요하다고 판단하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해당 전문 능력을 통번역을 통한 소통으로 결정하게 되면서 최종적으로 영어 영문학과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분야가 무엇이든 저의 진로 희망과 비전을 꾸준히 탐색해온 저의 모습을 잃지 않고자 노력했습니다. 특정한 직업을 정하기보다는 어느 포지션에서 어떠한 역할을 수행하는 사람이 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많았는데요. 그래서 저의 이러한 솔직한 진로 고민들을 생활기록부를 비롯해 자기소개서에 드러나도록 했습니다. 변화가 있지만 결국 큰 틀로서는 같은 분야를 다루는 진로드림을 부각하기 위해서 제가 참여한 다양한 활동들에서의 저의 공통된 역할 및 포지션을 강조하고자 했습니다. 영어를 다루면서 사람들과 소통하는 역할을 수행해왔다는 스토리로 풀어내면서 어느 진로에서든 어느 분야에서든 저의 소질과 역량이 적용될 수 있음을 표현하려고 했습니다. 생활기록부의 경우 각각의 소재들이 서로 연관이 되고 연결이 될 수 있도록 미리 계획하기도 하였는데요. 교과 세부사항의 경우 가령 인공지능이라는 소재를 영어 찬반 토론의 주제로 활용하고, 또 언론 분야에서의 인공지능의 역할에 대한 논문을 국어 시간에 작성하고, 심화 영어 시간에 우리 삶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발표하는 등 진로가 어디든 유연하게 이어질 수 있는 사회 문제들을 교과 활동에 활용했습니다. 이 밖에도 영문학 소재를 사회 문제들과 엮어 탐구하기, 또 수업 시간에 배운 국제 현상들을 전문학습 공동체를 구성해 응용하기 등의 방식으로 준비해왔습니다.
비교과 활동에 참여하는 시간을 전혀 아깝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우선 제가 참여한 대부분의 활동들은 분명하게 영어와 관련이 있었는데, 영어 연극 동아리, 국제기구 동아리, 미 대사관 초청행사 연사, 외국어 말하기 대회 사회자, 그리고 영어 토론 등 각기 다르지만 공통적으로 저를 잘 나타내는 활동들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소위 시간 낭비라 여겨질 수 있는 댄스 동아리, 봉사활동 등도 오히려 저에겐 기분 전환의 시간이 되었는데요. 학업 스트레스로 지쳐있는 저에게 댄스 동아리로 무대에 오르거나 교육봉사에 나가서 새로운 경험을 하는 것은 학교 생활 도중 잠깐의 터닝포인트가 되었던 것입니다. 고교 친구들 속에서도 비교적 비교과 활동이 매우 많은 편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활동들은 고등학교 시절에만 경험할 수 있는 것들이라 판단하였고, 그래서 사실 입시 바로 직전인 3학년 1학기를 제외하고는 비교과 활동을 성적보다도 높은 우선순위에 두었습니다. 대학 입시라는 게 성적이 절대적으로 좌우하는 지표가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지난 3년간의 시간 동안 쌓아온 나만의 기록으로 나다움을 표현해내는 것이 입시라고 생각하였기에 저에게는 이러한 비교과 활동이 매우 소중한 경험들이었습니다. 하지만 비교과 활동에 참여함에 있어서 스스로 정해진 계획 이외에 시간 낭비는 최소화하고자 다짐했습니다. 학업에 충실하면서도 동시에 수많은 비교과 활동에 참여하는 것만으로도 많은 시간과 체력을 투자해야 하는 상황임을 냉철히 인식하고 그에 대한 꼼꼼한 시간 계획을 지켜나가고자 했습니다. 한 학기, 한 달, 일주일, 하루 등 단위별로 철저하게 시간 관리를 계획하면서 매일매일 규칙적인 생활을 통해 원하는 목표치를 달성하고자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중앙대학교의 다빈치형 인재전형으로 시스템 생명공학과에 합격한 박상현이라고 합니다. 고등학교 3학년 때 탐구 동아리에서 수학을 탐구하다 수학으로 암을 치료할 수 있다는 강연을 통해 수학적 모델링이라는 새로운 시스템을 알게 되었어요. 그렇다면 수학적 모델링 외에 암을 치료할 수 있는 방법에는 또 무엇이 있는지 궁금해져 면역 항암제 같은 생명공학 기술들을 탐구하게 되었어요. 탐구를 통해 병 치료, 식량 개발 및 노화 방지 같은 여러 분야에 생명공학 기술이 쓰일 수 있음에 흥미를 느껴서 생명공학 기술을 탐구하고 이를 많은 생명체에 적용하여 도움을 주고 싶다는 목표가 생겨 이 학과에 지원하게 되었어요. 하지만 원래 진로 희망이 수학교사였기에 저에게 부족한 역량인 전공 역량을 보완하고자 앞서 언급했던 암치료에 쓰이는 생명공학 기술을 탐구하고 과학토론 대회에 참가하여 유전자 편집이 과연 타당한지 또는 더 보완할 점이 있는지 등등 서로의 생각을 공유할 수 있었고 관련한 책도 읽어보며 생명공학 기술에 대한 기본 지식을 쌓을 수 있었어요. 덕분에 시작은 수학이었지만 활동을 진행하면서 점차 생명공학 기술에 관심이 생겼다는 점을 자기소개서에 강조할 수 있어서 전형을 수월하게 준비할 수 있었다고 생각해요.
1학년 때 팀을 조직하여 각자 주제를 정하고 실험을 계획 및 수립하여 도출해낸 결론을 발표하여 마무리하는 과학 프로젝트 활동이 가장 기억에 남아요. 저희 팀은 도심에서 싱크홀이 발생하는 여러 원인과 싱크홀로 인해 발생되는 피해에 대해 실험을 진행하였어요. 이 활동을 하게 된 이유는 과학 실험 경험이 없던 저에게 과학 선생님께서 활동 권유를 해주셔서 하게 되었는데, 처음부터 마무리까지 스스로 계획을 하였고 도시 모형도 직접 만들어 싱크홀을 여러 원인에 따라 발생시켜 보았어요. 모든 과정이 처음이었기에 만족스러운 결과를 도출해내진 못했지만 약 한 달 동안 노력했던 과정이 매우 뿌듯했기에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이 활동 덕분에 수업 시간에 진행되는 여러 실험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었고, 실험에 어려움을 겪는 후배나 친구들에게 멘토를 자처하며 성공적인 실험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며 함께 실험 경험을 쌓을 수 있어서 입시를 준비할 때도 도움이 가장 많이 되었던 활동이었어요. 고등학교 입학 때부터 저는 학생부 종합전형을 염두에 두고 있었으며, 대학에서 저를 평가할 때 전공만 잘하는 학생이 아닌 여러 분야를 두루두루 잘하는 학생으로 보이고 싶었어요. 이런 저의 마음가짐이 다양한 영역의 활동에 참여하게 해준 것 같아요. 그 중에서 인문, 사회 분야 활동 중에 선생님과 나의 연결고리라는 독서 토론 활동을 했었는데요. 선생님이 택한 책인 원더를 읽고 선생님과 함께 토론을 진행하였어요. 토론을 할 때 단순 책의 느낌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주인공 같은 장애인을 실질적으로 도와줄 수 있는 교육법에는 무엇이 있을지, 유전병이나 돌연변이 같은 유전자의 이상이 발생하지 않도록 할 수 있는 유전공학 기술에는 무엇이 있으며, 그것이 실용되는 것이 과연 기술이나 윤리적으로 적절한 것인지 등 여러 분야와 관련된 주제로 의견을 주고받았어요. 전문 지식을 가진 선생님과도 함께 토론을 하였기에 더욱 생각의 폭을 넓힐 수 있었고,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수용할 수 있는 자세도 가질 수 있게 되어서 이후에 국어 시간에 진행했던 토론 활동에서도 큰 활약을 할 수 있었어요. 이런 활동들 덕분에 전공 역량뿐만 아니라 다양한 역량을 갖출 수 있었으며, 여러 역량에서 우수한 면모를 보이는 학생을 뽑는 중앙대학교의 다빈치 인재전형에서 높은 점수를 받아 이렇게 합격에 도움을 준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저만의 학습 방식과 태도인 것 같아요. 먼저 학습 방식부터 말씀드리자면, 저는 친구들에게 공부를 알려주며 친구들의 학습을 도와줌과 동시에 저의 학습 상태와 이해도 등을 확인했어요. 친구가 잘 이해할 정도로 설명을 했다면 이는 제가 내용을 완벽히 이해했기에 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했어요. 설명을 제대로 못했거나 친구가 이해하지 못한 부분은 저의 이해도가 낮아서 그런 것이므로 해당 부분을 복습하여 다시 설명을 해주었어요. 이런 방식으로 공부에 어려움을 겪는 친구들에게 도움을 주며 저의 이해 여부를 확인해야 했기에 수업을 열심히 들을 수 있었어요. 다음으로 저의 원래 진로 희망이었던 수학 교사를 꿈꾸는 마음가짐으로 수업을 열심히 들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1학년 때부터 꾸준히 멘토링 활동을 했었기에 30명이나 되는 학생들을 가르치는 어려움과 그 수고를 누구보다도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었기에 저 혼자라도 집중을 하고 선생님과 소통을 하며 수업에 참여한다면 선생님께서도 열심히 가르쳐 주시리라 믿었어요. 이런 저의 학습 방식과 태도가 3년 동안 모범적이고 성실한 학습 태도를 유지할 수 있게 해준 것 같아요.
저는 탐구형 인재 전형으로 중앙대학교 중국어 문학과에 입학한 정나현입니다. 여러 분야의 중국학을 탐구한 활동들이 연결고리를 이룰 수 있도록 후속 활동을 이어갔습니다. 무작정 중국과 중국어 등을 탐구했던 것이 아니라 학생부가 저만의 한 편의 이야기가 될 수 있도록 탐구 활동을 진행하였습니다. 저는 중국의 현대 문학 작가 루신 선생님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루신 선생님의 루신 소설 전집을 늘 지니고 다니며 읽었었습니다. 특히 방과 후 시간에 공부한 작품 고향을 가장 좋아하였는데 원문과 번역본을 둘 다 읽어보면서 이 둘의 차이를 느껴보고 당시 시대 상황을 함께 공부하였습니다. 인상 깊었던 구절은 중국어로 읊으며 마음에 새기기도 하였습니다. 문학 작품의 역사적 배경을 공부하니 중국의 근현대사를 자연스럽게 공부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여러 시대의 중국 문학을 접하고 중국에 관련된 신문이나 설명문을 접하면서 자꾸만 왜라는 생각과 더 궁금한 부분이 생겨서 탐구 활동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중국어에 대한 열정과 관심이 중국의 여러 방면에서의 전공 적합성을 두드러지게 했다고 생각합니다. 이외에도 심화 영어 시간에 영미권 원어민 선생님께 좋아하는 중국 문학을 함께 소개하고 영어로 발표하는 활동, 미적분 시간에는 중국의 미세먼지 농도 추이를 직접 미분 그래프로 나타낸 후 문제를 출제하는 활동 등 모든 공부를 제가 너무나도 좋아했던 중국이라는 나라에서부터 출발하였습니다. 3년간 빠짐없이 참가한 외국어 컨퍼런스 중국어 부문 수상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수상을 하는 것도 물론 좋았으나 이 컨퍼런스를 준비하는 과정이 값지다고 생각합니다. 평소 중국에 대해 깊이를 가지고 토론해 보고 싶었던 주제로 친구들과 충분히 토론을 하고 의문점, 궁금한 점을 중국인 원어민 선생님께 직접 여쭈어 보면서 중국을 알아가는 또 하나의 과정이었습니다. 컨퍼런스 무대 준비를 위해 친구들과 다양한 소품, 의상을 직접 제작하고 학교에서 공부한 중국어 표현을 활용하여 번역하며 팀워크를 다지고 회화 응용 능력을 향상할 수 있었습니다. 다양한 활동에 참여하다 보니 다른 부분에 소홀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활동을 지원하거나 준비할 때에 선택과 집중을 했었습니다. 제 진로와 전공에 꼭 필요한 활동들을 우선적으로 참여하였고, 활동을 준비하는 시간에는 시간을 정해놓고 정해진 시간 내에 스스로 혹은 조원들과 마무리하려고 하였습니다. 이동 시간이나 점심, 저녁 시간과 같은 자투리 시간을 활용해 영어, 중국어 단어를 암기하거나 부족한 과목, 요점 정리를 하는 등 조금의 시간이라도 낭비하지 않고 효율적으로 사용하려고 노력하였습니다. 학생부 종합 전형을 준비하다 보면 아마 매년간 자신의 모습을 되돌아보게 될 것입니다. 하루의 절반을 학교에서 생활하기 때문에 학생부라는 시각화된 자료를 직접 읽게 되면 스스로를 성찰할 수 있기 마련입니다. 저는 매 학년이 끝날 때마다 제 학생부를 정독하며 강점과 약점을 공부하듯 분석하였습니다. 다음 학년에는 어떤 탐구 활동을 진행해야 이전의 활동과의 개연성이 있을지도 생각해보고 부족했던 부분, 미흡했던 부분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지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것이 성적일 수도 있고 비교과 활동일 수도 있습니다. 두 가지 모두 방학 동안 준비할 수 있는 것이기에 방학 때에 충분히 보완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플래너 작성의 중요성도 강조하고 싶습니다. 매일 플래너를 꼼꼼하게 작성하면 하루를 반성하는 시간도 가질 수 있고 학교 행사, 평가 역시 잊지 않고 챙길 수 있습니다. 늘 마지막엔 오늘 하루 중 잘했던 점, 오늘 이후로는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것 등을 적으며 제 자신을 보완하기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저는 탐구형 인재 전형으로 중앙대학교 건축학과에 입학한 손종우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수상 경력에 대한 걱정은 있었지만 독서 활동에 대한 걱정은 없었습니다. 수상 경력은 중앙대를 지원하는 다른 학생들에 비해 적은 편이었습니다. 1학년과 2학년 때는 수상 경력의 중요성을 몰라 신경 쓰지 않았지만 3학년 때는 이전의 것들을 만회하기 위해 다양한 과목과 영역에서 수상 경력을 쌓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또한 부족한 수상 경력을 내신이나 학생부로 보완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독서 활동은 적은 편에 속하는데 많은 책을 얕게 읽기보다는 한 책을 읽더라도 깊게 읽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책을 얕게 읽어 독서 활동을 늘린다면 책의 내용이 머릿속에 남지 않을 뿐더러 저의 학생부를 보는 입학사정관의 입장에서도 진정성이 없어 보이고 많은 책을 제대로 읽었을까라는 의문이 생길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건축 자율동아리를 만들어 부원들과 책을 읽고 난 후 독후감을 작성하는 활동을 하며 부족한 독서 활동을 보완해 나갔습니다. 우선 교과 활동에서는 물리 시간에 진동수를 배우고 건축과 결합해 내진 설계에 관한 보고서를 작성하거나 지구과학 시간에 천문학을 배우고 대피라미드 통로의 이해라는 주제로 활동하는 등 교과 과목과 연계하려는 노력들을 하였습니다. 또한 과학 과목이 아닌 다른 과목에서도 건축과 관련한 활동을 진행하였습니다. 독서와 문법 시간에는 비문학 지문에서 서양 미술의 역사를 서양 건축사와 결합해 발표하거나 사막에서 모래팔기라는 주제의 작문에서 모래를 건축 재료인 콘크리트나 황토와 연계하여 작문하는 활동도 하였습니다. 일본어 시간에는 일본 건축 문화에 관한 보고서를 작성하거나 영어 시간에는 감정에 관한 지문을 읽고 공간 심리학에 관한 발표를 하는 등 수업 시간 속에서 건축과 연계하기 위한 다양한 활동들을 하였습니다. 비교과 활동에서는 floating 건축을 주제로 탐구 활동을 진행하고 건축 동아리 활동을 하며 건축에 관한 다양한 활동들을 하였습니다. 또한 정규 동아리의 부족한 부분을 채우기 위해 자율 동아리를 만들어 운영하였고 교내 문화 행사에서 트러스 구조에 관한 게시물을 만드는 등 다양한 활동들을 하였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탐구 활동은 건축 동아리에서 진행한 도시계획 프로젝트입니다. 대학이나 현장에서 이루어지는 과정을 간접적으로 체험해보고자 이 프로젝트를 기획하였습니다. 도시계획 프로젝트는 여러 조가 각자의 건축물을 설계하고 모형을 제작하며 파빌리온에 모아 하나의 도시를 만드는 활동입니다. 처음에는 노인, 동물 애호가, 독서를 즐기는 사람 등 다양한 특징을 지닌 가상의 거주자 2명을 선정하여 거주자의 특징을 반영한 건축물을 설계하도록 하였습니다. 이후 간단한 건물의 외형을 스케치하고 평면도를 그리는 활동을 하였습니다. 평면도와 외형 스케치를 바탕으로 우드락과 우드락 본드를 활용해 모형을 제작하고 가상의 파빌리온을 만들어 각 조의 모형을 배치하였습니다. 이후 간단한 건물의 외형을 스케치하고 평면도를 그리는 활동을 하였습니다. 외형 스케치와 평면도를 바탕으로 우드락과 우드락 본드를 활용해 모형을 제작하고 가상의 파빌리온을 만들어 각 조의 모형을 배치하였습니다. 이 탐구 활동이 가장 기억에 남는 이유는 저를 포함한 건축 동아리에 지원하는 대부분의 학생들이 대학에서 무엇을 배우고 어떤 활동을 하는지, 현장에서 어떤 과정을 통해 건축이 이루어지는지 알지 못하는데 이 활동을 통해 이것들을 조금이나마 이해하고 배울 수 있었던 시간이었기 때문에 기억에 남습니다. 또한 이 프로젝트는 제가 건축학과의 매력을 느끼고 지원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수험생 여러분,
수험생 여러분,
수험생 여러분,
중앙대학교에서 만나요.
중앙대학교에서 만나요.
만나요.